아빠 손 잡고 가자. 루희 아빠 손 잡고.
bunnie 안고 있어서.
안 돼?
안 돼.
오케이, 한 번, 한 번씩 내려와봐. 저, 저, 손, 손을 앞에, 손을 앞에 잡아야지. 앞에 잡아야지. 그렇지. 여기 잡아야지. 여기 잡아야지, 여기. 그렇지. 내려와. 앞에 잡고 내려와. 천천히 한 발. 그렇지. 또 앞에 잡고. 그렇지. 또 한 발. 그렇지. 앞에 잡고. 어, 또 한 발. 그렇지. 또 앞에 잡고. 앞에 잡아야지. 좀 앞에 잡아야지, 앞에. 그렇지. 한 발 내려와. 그렇지. 또 앞에 잡고. 한 발. 또 앞에 잡고. 이제 한 발. 자, 손 놓고, 손 놓고, 점프. 손 놓고 점프. 점프. 하나, 둘. 오케이. 박수. 루이 박수.